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십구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체인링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체인링크 하면은 여러분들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때 시장에서 핫하게 주목을 받았었던 그런 코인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난해부터 지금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진행이 되었었고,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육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 자, 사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급등했었던 그런 끼가 있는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아무래도 올해 지금 이월 달하고 삼월 달에 급등하고 난 다음에 지금 한 차례 지금 쉬어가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요즘 상당히 안 좋았던 모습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체인링크 역시도 지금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조정을 보였었는데, 자, 이제 조금씩 코인 시장 어때요? 이제는 어, 악재보다는 좀 호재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체인링크 다시 한번 반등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즘 나오고 있는 대표적인 이야기가 뭐예요? 바로 이 트럼프이죠. 자, 이 트럼프 여러분들 친가상자산 행보를 보이고 있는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출마 장애물이 제거된 것이 이제는 긍정적인 코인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시장에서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의 이천이십 년 대선 결과 뒤집기 시도 혐의에 대한 면책 특권 적용 여부 판단을 하급심 법원에 넘겨졌다고 하는데, 대법원의 이번 판결로 트럼프가 십일월 대선 전에 관련 재판을 받을 가능성이 사실상 사라졌고 트럼프에게는 유리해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트럼프 재선 가능성은 하반기 가상자산 시장의 주요 호재로 꼽힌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보다 다시 한번 코인 시장이 긍정적으로 상승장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시장에서는 언급을 하고 있고요. 더군다나 비트코인이 여전히 상승 사이클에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는 만큼 비트코인이 가면 뭐다? 당연히 그 아래에 있는 알트코인 역시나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전히 하반기에는 코인 시장이 좋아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잠잠한 흐름이 매수 기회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뭐다? 지금 여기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더군다나 올해 이 반감기도 있고, 더군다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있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있죠. 자, 여기, 여기서도 지금 호재이기 때문에 이 코인 시장 여기에서 곤두박치기, 어, 곤두박질 치기 상당히 쉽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큰 악재가 나와야지만, 또는 개별적인 악재가 나와야지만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밀릴 가능성이 있지, 그렇지 않다면은 현재 이 지지가 되고 있는 이 라인을 지켜줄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뭐다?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서는 차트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게 되면은 박스권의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죠. 자, 여기서도 단기적인 박스권이 움직였다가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다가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조정, 또 반등 나왔다가 지금 조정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구간이 뭐예요? 바로 어, 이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저가 매도세가 유입되고 반등이 나왔었던 그 자리이죠. 자, 그렇다면은 현재 이 구간은 뭐다? 추가적으로 밀릴 가능성보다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왜? 과거의 패턴이 그래왔기 때문에, 지금 박스권 패턴이 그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확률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박스권을 크게 본다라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완전 최꼭지보다는 중간에 바로 이 이만 오천 원 구간에서 한 번씩 고배를 마셨던 만큼 단기적으로는 이만 오천 원까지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어디까지? 삼만 원까지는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뭐다? 이 체인링크 상당히 어, 주목을 해야 되고 조금 상당히 좋은 자리이다 라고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체인링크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체인링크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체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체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